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또 12월 2일 화요일 2차 방송으로 저녁에 이렇게 10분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종자목들 위주로 올려보는 거고요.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천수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개체지요. 주금소심 중에서 또 지금 천수는 조금 다른 개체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만큼 전국대에서 대상도 아주 두 번이나 받았었고, 또 봉심이 다른 개체들보다 이렇게 동그랗게 원통을 이루면서 아주 화행이 좀 독특한 그런 개체지요. 화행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한번 또 배양하셔서 멋진 주금소심 피워보십시오. 2번은 맹금보입니다. 항복윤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맹금보 종자목입니다. 무늬도 이렇게 항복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변도 예쁘고, 맹금보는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어서 꾸준히 또 인기를 누리고 있죠. 꽃도 복륜밥을 아주 많이 먹고 있는 항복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맹금보 종자목입니다. 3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신안 쪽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 해도 배양하시면서 또 뭐 발전도 한번 시켜보고 하십시오. 4번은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래서 예쁜 꽃 한번 또 배양하셔서 피워보시고요. 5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아주 굉장히 금비단보다도 더 아주 호피 무늬가 화려하면서 예쁘죠. 단절 방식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극황색의 진청과 극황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그런 멋진 입변 호피반이고요. 6번은 산채 출발의 입변 중투입니다. 뒤에 산채 지금 벌브 그대로 달려져 있고요. 이제 양쪽으로 신환을 받으면서 조금 약하게 올라와서 그런데 아마 세력을 받으면 엽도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예쁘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사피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죠. 후육질에 굉장히 사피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8번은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 화려하게 들어있지요. 서반도 지금 촉수 세촉이고 하니까 조금 촉수 예쁘게 또 올려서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9번은 태극선입니다. 중투복색화가 아주 예쁜 또 국민난초 태극선이고요. 전체적으로 전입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뿌리도 튼실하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 해서 멋지게 또 중투복색화 내년에 한번 피워보십시오. 10번은 입변의 설백복륜입니다. 예, 무명이고요. 이 개체는 지인분이 아주 고가에 구매를 하셨다가 배양을 조금 잘 못 하셔가지고 끝으로 약간 잎이 타서 그렇지 굉장히 입변 스타일로 변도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고요. 설백으로 복륜 무늬도 또 예쁘게 들어있었던 개체입니다. 그리고 꽃이 지금 삼경 이렇게 설백 복륜화가 또 필 수 있고요. 꽃 삼경 지금 달려 있지요. 그래서 예쁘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고가에 구매했던 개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10분을 소개시켜 드려 보고요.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천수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개체지요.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또 당당히 두 번이나 차지한 바 있고요. 이 천수는 아주 화형이 원통형에 가까울 정도의 그런 동그랗게 말리는 듯한 그런 특유의 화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쁜 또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풍만한 화형을 가지고 있는 천수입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도 자마 하나 있고 자마 두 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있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주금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길이는 15cm에 폭이 0.5입니다. 가격은 14만원입니다. 2번은 맹금보입니다. 아주 황복륜화가 굉장히 예쁜 개체지요. 그리고 잎에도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항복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벌보도 아주 튼실합니다. 뿌리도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멋진 맹금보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맹금보, 아주 이 색감이 극황색으로 들어있어서 꽃잎에도 복륜 무늬가 극황으로 들어있죠. 그래서 아주 잘 배양해 놓으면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우수 종자목입니다.
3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작습니다. 근데 신화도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벌브도 튼실하고요. 예쁜 또 그런 전종무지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5가닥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건강합니다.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호나도 중투로도 한번 발전을 하면 더 좋겠지요. 신화 한쪽까지 위치 좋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7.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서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면서 예쁜 서반이지요. 전입장 이렇게 깔끔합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또 촉수 늘려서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아주 예쁜 입변 서반이고요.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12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예뻐서 또 배양해 볼 만한 멋진 개체고요. 뿌리가 조금 짧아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예쁜 입변 서반 되겠습니다. 네, 5번은 입변 호피반이고요. 아주 극황색으로 호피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진청과 이렇게 극황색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단절 방식으로 아주 잘 되어 있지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옆도 후육이고 아주 예쁜 입변 호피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지금 옆에 볼록하게 튀고 있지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뿌리 가닥수가 두 가닥입니다. 그래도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빛을 많이 주면서 제대로 배양을 하시면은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무늬가 나와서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기부에까지 무늬가 극황색으로 들어있지요. 아주 예쁜 입변 호피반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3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실제로 보면 아주 예쁜 그런 입변 호피입니다. 6번은 산채 출발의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 요 뒤에 지금 산채 벌브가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아주 가느다란 여기서 이렇게 발전을 점점 해서 이렇게 나왔지요. 이제 세력을 조금씩 받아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주 변은 상당히 이렇게 후육입니다. 만져보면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예쁜 그런 입변 중투입니다. 촉수 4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 양쪽으로 신화를 받아 올리면서 조금 가늘게 나와서 그렇지 아마 세력 받고 하면은 옆도 넓어지면서 제대로 배양을 하면 아주 종자성이 괜찮겠습니다. 이 후육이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산채 출발에 입변 중투고요. 내촉에 지금 우선 보여지는 자마 하나 있고 길이는 20cm에 폭이 0.5입니다. 가격은 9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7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아주 사피가 색감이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지요. 백올도 깊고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입변 사피고요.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양쪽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여기도 지금 자마가 하나 있고요. 뿌리는 긴 뿌리하고 가닥수는 4가닥입니다. 예쁘게 한번 또 발전을 시켜 보시고요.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12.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색감이 예뻐서 후유기고에서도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입변 사피입니다. 8번은 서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서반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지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옆에 이 끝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나 있죠. 한 입장. 나머지는 전 입장 아주 깔끔합니다. 서반 무늬도 예쁘게 해서 촉수 늘려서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자마 하나 튀고 있죠. 이제 신화로 발전을 해서 올라오겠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예쁘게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서 예쁜 거 보십시오. 서반이고요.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아주 화려하면서 상당히 예쁜 서반입니다. 9번은 태극선입니다. 아주 중투복색화가 예쁘게 피는 태극선 종자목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전 입장이 아주 깔끔하고요. 배양이 잘 된 개체입니다. 벌브도 튼실하고요. 뿌리가 조금 까매도 단단합니다. 생경점 살아있는 뿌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많이 있습니다. 새 뿌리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촉수는 지금 7촉에 자마가 4개 있습니다. 각 촉에 이렇게 뺑 둘러서 보면 자마들이 이렇게 많이 또 있습니다. 예쁘게 또 꽃 한번 피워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태극선은 뭐 꽃을 피우면은 굉장히 중투복색화가 예뻐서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는 그런 개체지요.
7촉에 자마 4개 있고요. 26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10번은 입변의 설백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무명입니다. 이제 지인분께서 아주 고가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좀 저렴하게 주신 개체고요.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생생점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꽃이 지금 삼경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또 설백복륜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입변 스타일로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설백복륜 무늬도 이렇게 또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배양하시면서 지금 꽃 한번 예쁘게 피워보십시오. 이 끝이 조금 탄 흔적이 있고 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가져는 왔는데요. 굉장히 고가에 구매를 하셨다가 기르신 개체고요. 다섯 촉에 꽃이 삼경입니다. 뿌리 벌브 아주 튼실합니다. 길이는 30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무명이니까 예쁘게 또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아주 설백 복륜화가 아주 예쁘게 또 필 것 같습니다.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이렇게 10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또 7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